패널분들 화끈하시니까 뭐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일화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는 이제 제안 자체는 합리적이에요. 제가 볼 때는.
네.
그 작년 사월 서울시장 선거 그 보궐선거 단일화 할 때 그 룰대로 하자, 그 룰 갖고 그냥 하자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절반은 적합도 조사 네. 단일 후보, 절반은 경쟁력 조사 상대 후보를 설정해놓고 이재명 후보를 설정해놓고 하는 거죠.
네, 적합도 경쟁력. 네.
그래서 그걸 반반씩 섞어서 결정을 해서 오세훈 음. 후보가 돼서 이제 선거를 압승했으니까 음. 그거 하자는 건데, 근데 그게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이따 우리 보게 되겠지만 윤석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는 딱 붙어 있고 음. 그냥 다자구도에서 현저히 떨어지는 삼 등이에요. 근데 단일 후보로 누가 좋냐 이렇게 물으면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 게임을 하자는 건데 윤석열 후보 쪽에서 절대 지지율이 세 배 차이 나는데 음. 이 승률 오십 대 오십 게임을 할 리가 없죠. 이제 그래서 이게 안 될 거라는 거고 이 제안 자체는 합리적이에요.
안 될 것이다. 네.
그러나 두 후보의 지금 위상의 차이 때문에 받아들일 리가 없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래도 단일화가 되려면 디제이피 연합 방식 단일화가 아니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음. 디제이피 연합 방식은 그 내가 마이너, 내가 마이너고 당신이 메이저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그냥 나의 적지만 확고한 지지율을 붙여주는 조건으로 뭐 그때 총리, 그다음에 내각 절반 이런 걸 받고 디제이피 연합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런 방식으로 합의가 되면 뭐 가능하겠는데, 근데 문제는 안철수 후보가 새로운 정치를 표방하고 나왔고 지금도 거대 양당 구조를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렇게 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어려울 것이다.
어,
그리고 찬성 반대 그런 의미가 별로 없다고 봐요.
네.
단일화 되나 안 되나 음. 이번 대선의 구도에는 그, 그렇게 큰 영향은 없다 이렇게 봐요. 지금 음. 뭐 이 우리 우리가 지금 쓰는 여론조사뿐만 아니라 다른 여론조사들 보면 음. 이제 그 윤, 윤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딱 붙어 있고 네. 그리고 붙어 있어요.
아니 왜 자꾸 붙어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 오차범위
평균치 따지면 제법 차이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다 오차범위 접전이고요.
내에 접전이니까 붙어 있다고 표현하는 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사는 지금 닷새 전 조사인데 지난 삼 일 동안 여러, 여러 사건이 오늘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붙어 있다고 저는 보고요.
네. 네, 네. 네.
다만 이 안철수 후보로서는 음. 계속 압박을 받으니까 음. 지난번에 국민의힘 후보를 당선시켰던 룰로 한, 하자면 나는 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힘으로써 이 단일화가 안 되는 데 대한 책임을 사실은 어, 국민의힘 쪽으로 줘버리는, 윤석열 후보 쪽으로 줘버리는 효과는 있어요.
네. 음. 네.
제가 안철수 후보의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 이슈를 털어버리고 싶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지하게 단일화가 될 거라고 보고 제안을 한 게 아니고 안철수 후보도 이렇게 그렇게 뭘 모르는 분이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문제를 털고 가겠다.
네.
그런 의사로 저는 해석합니다.
지난번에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쭤봤더니 두 분이 이렇게 아슬아슬한 예측을 해주셨거든요.
지금 전, 전, 전 변호사님의 저 분위기가 윤 캠프의 분위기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어, 저게 굉장히 예, 사실 이 말 별로 해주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비평을 객관적으로 해야 되니까 위험한 한 겁니다.
어, 어, 네네. 네. 네.
그게 저렇게 위험한 한 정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열차에서 막 구두신은 바로 올려놓고 그러는 행동이 나오고 그 아무도 안 말리고 그리고 자, 자기 후보하고 가까운 거 자랑하려고 페이스북에 올리고 그것도 공보 담당하는 사람들이 예, 그거 누구도 옆에서 제지하지도 않고 말리지도 않고 음.
음. 음. 네, 오늘 있었던 일이죠. 네네네. 네.
아무 문제의식을 못 느끼고 밖으로 사진을 올리고 이 정서가 지금 네. 윤 캠프의 정서인데 지금 사실 어, 선거의 전세가 그렇게 일방적으로 음.
네.
결정이 돼 있냐? 전혀 안 그렇습니다. 지금 누가 이길지 전혀 알 수 없는 오십일 대 사십구의 게임이 진행 중이고요.
네. 네. 네.
앞으로도 당분간 그렇게 진행되리라고 봐요. 이제 되게 티비 토론을 주요 후보들끼리 붙으면 되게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그 티비 토론을 보냐 하면 우리 편 이겨라.
음.
이렇게 우리 쇼트트랙 경기 보듯이 중국팀하고 붙으면 특히 긴장도가 높죠.
네.
요즘. 그럼 이렇게 하다가 뭐가 좀 잘못되면 아, 좀 더 잘하지. 이렇게 돼요.
음.
그, 실수했다고 해서 버리지 않아요.
아.
그렇고 기본적으로.
네.
근데 어느 후보도 지지하지 않거나 지금까지 대선에 별로 관심이 없었거나 이런 분들 중에는 보면서 어, 잘한다더니 잘하네. 잘 못할 거라더니 그, 생각보다는 낫네.
누구 얘기시죠?
또는 뭐 아니 누구라고는 말을 안 할게요.
<laughs> 네, 아, 네네.
그리고 뭐 아우 잘하는 척 해보이려고 애쓰네.
네.
이런 식의 비평을 그냥 하는 거예요.
오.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네.
그래서 뭐 원래 티비 토론 하나로 판세가 바뀌거나 이런 건 원래부터 없는 거고요.
음.
다만 이제 약간의 영향은 있을 것이다.
네.
그런 점이고 일, 이 차 모두 어, 그런 네거티브 이런 것들이 많이 오간 정책 논쟁보다는 그 서로 간에 대한 비방 이런 것들이 더 많았던 토론이 아니었냐.
네. 음. 음. 음.
그 이제 선관위에서 하는 법정 토론 세 번 가서 분야별로 나누어서 정책 토론을 하게 되면 그때 가면 조금 나은 토론이 될 거다. 그렇게 저는 봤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이재명 후보 쪽 입장에서 뭐가 잘 됐다, 뭐 윤석열 후보 쪽에서 왜 저렇게 할까 이런 거보다 음. 이 두 차례 토론을 보면서 진짜 의문이 하나 생겼는데 안 풀리는 거예요. 윤석열 후보와 관련해서. 그래서 변호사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 이런 생각하고 왔는데 이제 삼 주 전부터 네.
아, 얘기 좀 해보세요.
변호사님은 이제 게임, 게임 오버일 거다, 몇 주 후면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여론조사도 아까도 계속 윤 후보가 앞서고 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어, 지난 두 차례 토론이 이루어진 시점에서도 윤 후보가 앞서는 결과들이 압도적으로 많을 때예요. 차이가 크진 않지만. 근데 제가 진짜 이상하게 느낀 거는 두 차례 토-, 토론 모두 대장동, 백현동, 정자동 이렇게 이르기까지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에 있었던 행정 업무와 관련해서 그거를 공격하는 네거티브 캠페인을 후보의 입으로 두 토론 내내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원래 후보가 직접 하는 네거티브 공세는 뒤지는 후보가 하는 거예요.
어.
원래 앞서는 후보는 외연을 계속 넓혀가기 위해서 상대방이 네거티브하게 내버려두고 자기는 정책이라든가 어떤 호감을 살 만한 걸로 계속 넓혀나가는 대세를 굳히는 게 기본 전략이 돼야 되는데, 앞서고 있다고 주장하는 또는 언론 음.
네.
보도되는 여론조사상 앞서고 있는 것이 좀이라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후보가 왜 후보 스스로 저 티비 토론에서 네거티브를 할까?
네. 어. 이재명 후보도 도이치모터스에 대한 언급이 있었잖아요.
그건 이제 받아친 거죠.
네.
어, 그럼요.
예, 받아친 건데
음, 네, 네.
아니.
즉 전반적으로 보면 유, 윤석열 후보가 네거티브를 주도했고 이재명 후보가 카운터펀치를 치는 방식으로 네거티브 공방이 이루어졌는데 왜 그 귀중한 시간을 일 등 후보가 네거티브에 썼을까?
네. 네.
이게 제가 전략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었어요.
적폐 수사 발언에 대한 얘기도 거론이 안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있지 않을까 좀 기대하는 바가 있었는데 말이죠.
그렇죠.
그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아니 이제 아까 티비 토론에 관한 문제하고 이 그거를 아까 계속 음.
네. 네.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왜 윤석열 후보의 절, 티비 토론 전략이 잘 납득이 안 된다고 이제 판단했냐 하면 일 위 후보라면 지금 윤석열 후보의 가장 큰 어려움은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여론조사 전문가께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고 응답한 유권자들의 삼분의 이 이상이 윤석열 후보의 어떤 면이 좋아서가 아니고 음.
네. 네. 네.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고 응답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후보가 일 위라고 주장한다면 그걸 확고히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단순히 정권 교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좋아서 찍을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걸 만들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귀한 시간에 나와서 대장동 얘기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지금 이 여론조사 우리가 이제 좀 이따 지지도 더 보게 되겠지만 이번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문 대통령의 그 뭐 다음 다음 정, 대통령 되면 다음 정권 세워가지고 현 정권 수사하겠다고 얘기한 윤석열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 청와대가 반응한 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얘기를 안 했어요. 안 한 이유는 자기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대통령 후보가 현직 현, 현 대통령이 한 말을 가지고 들어와서 상대 후보하고 공방을 한다는 거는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안 한 거고요. 이제 이 문제는 그 앞으로 여론의 변화, 선거전의 변화를 초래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따 따로 제가 이, 이 사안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그렇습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이 문 대통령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사 년 전에 한 번 있었고요. 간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대, 대선 후보 시절에도 한 번도 감정을 드러낸 적이 없어요. 심지어 네. 노 대통령 장, 영결식 때도 누가 소리 질렀다고 해서 이명박 대통령한테 구십 도로 죄송하다고 간 분이세요.
네. 네. 네.
근데
강력한 분노를 표한다는 굉장히 센 발언인가요?
그럼요. 제, 제가 이십 년 넘게 그 개인적으로도 알아왔는데 저런 식으로 강력하게 어떤 현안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낸 적이 없어요.
어.
처음이에요, 저는 보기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보셔야 될 게 지난, 지난번 방송 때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폭군이 될지 모른다는 걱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중앙일보 인터뷰뿐만 아니고요. 새시대위원회가 공개한 영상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인터뷰를 자체에서 만들어 놓은 영상을 보면요. 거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정권은 진짜 겁이 없어요. 오 년짜리 권력이 뭐라고 검찰 인사를 지 맘대로 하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겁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사실 그 새시대위원회에서 올려놓은 그 국민의힘당 자체에서 올려놓은 선대위에서 올려놓은 영상이에요. 그걸 보면 무섭거든요.
음.
무섭고 그다음에 문정부 오 년 중에 사 년 가까이를 중앙지검장, 검찰총장으로 있었어요. 본인이. 그러면 뭐 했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아니 잠깐만요. 말씀 중간에 정말 미안한데.
제가 마저 할게요. 제가 마저, 제가 마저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니까. 사 년 동안 검찰권 행사의 선두에 있었던 사람이 지금 와가지고 그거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대한 인간적인 어떤 배신감과 분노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 워딩이 나온 것이다.
네.
왜 이렇게 지금 계속 박스권 안에 머물고 있는 건가요?
근데 <laughs> 제, 제가 이게 반복되는 얘기인데 이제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라는 것은 더 나은 정책, 더 좋은 사회, 음. 더 믿을 만한 정부에 대한 소망의 표현이죠. 저는 그거 인정합니다. 그 늘 국민들이 그런 거 가지고 있다는 거를. 근데 만약 윤석열 후보가 이런 소망에 부합하는 후보였으면 선거전이 이미 끝났어요, 이미. 음. 이게. 근데 안 끝난단 말이에요, 지금도. 안 끝나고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 그래, 정권 교체하면 좀 더 낫게 하자는 건데, 비슷만 해도 야당 후보를 찍어주겠는데 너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보면서 줄줄 읽는 어떤 신입사원이 후보가 왔다. 그러면 신입사원 같으면 뽑아서 가르쳐서 할 수라도 있죠. 근데 국가의 최고 권력자를 뽑는 행사인데 네. 지금 뭐 새로 신인이다, 문법에 익숙하지 못하다. 그걸 뽑을 수 있냐. 이게 지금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상승을 가로막고 있는 가장 큰 요인이고 가장 큰 리스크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캠프, 국민의힘 당의 최대 리스크는 윤석열 본인이에요.
네.
네. 본인의 자질, 능력, 세상을 이해하는 폭, 깊이 이런 것들이 전혀 아닌 걸로 음. 보이기 때문에 유권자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저는 이거는 이 싸움은 안 끝난다.
어.
한쪽으로는 정권교체 열망으로 나타나는 더 나은 정부에 대한 소망, 바꾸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 이거하고 바꾸려고 봤더니 제일 야당 후보가 완전 아닌 것 같다라는 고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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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 때문에 예, 끝까지 이 팽팽한 국면이 허물어지지 않고 갈 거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이제 부울경 지역은 원래부터가 보수당의 강세 지역이죠. 지난번 대통령선거 오 년 전에도 문재인 후보가 여기서 자신의 평균 득표율보다 한 삼 퍼센트 정도 낮게 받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여기 이제 사십 퍼센트 득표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봐서는 열심히 노력하면 그 근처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난번 문재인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를 받았는데 혹시 그거보다 좀 못 미치더라도 이제 대구 경북에서는 조금 더 받을 거예요. 문재인 후보가 얻은 것보다. 그래서 영남 전체로 봐서 부울경과 티케이 음. 이렇게 해서 문재인 후보의 득표율을 넘기는 정도면 그러면 뭐 현실적으로 나쁘지 않은 정도의 결과 아닐까.
네. 네.
조금 더 이제 거기서 득표를 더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노력을 하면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네. 네. 뭐 편하신 대로.
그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좋아서 찍을 사람을 모으려고 열심히 노력해왔어요.
네, 네.
윤석열 후보는 이재명이 싫어서 자기를 찍을 사람을 계속 모아왔어요. 이 게임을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 저 박성민 대표 말씀처럼 누가 싫어서 그 사람 안 되게 하려고 찍을 수 있고요. 누가 좋아서 그 사람 되게 하려고 찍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둘 다 뭐 좋거나 싫거나 하는데 나한테 필요해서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는 지금까지 나, 내가 필요해서 나를 찍어주세요 라고 해서 표를 모아왔고 네. 윤석열 후보는 저 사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를 찍어주세요 이걸로 표를 모아, 모았어요 지금까지. 근데 이 게임은 끝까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전국적으로는 그 일종의 피스밀 같은 거예요. 야금야금이요. 어. 야금야금 표를 모아요. 제가 일 회 때부터 계속 이 주장을 했는데 끝내 가면 야금야금 내가 그대 귀하에게 더 필요한 사람일 겁니다를 음. 설득하는 후보가 예, 근소한 차이로라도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있다.
음. 네, 지금 제가 이제 댓글들을 좀 읽어드릴게요. 그냥 자유롭게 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오늘 윤 후보가 기차에서 했던 행동에 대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하셨어요.
저의 해석을 얘기해 볼게요. 그 좌석을 돌렸잖아요. 케이티엑스가 한 방향만 보고 있어요. 근데 돌릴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좌석 네 개를 마주보게 만들었고요. 그 윤 후보의 왼쪽에는 김병민 교수가 앉았고요. 지금 공보 담당이죠. 거의 티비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윤 후보 캠프를 대표해서. 그다음에 왼쪽 맞은편에 그 맞은편에는 이상일 전 의원이 공보실장이에요. 선대위에. 그러니까 공보 담당자 둘이 측, 측근에 앉은 거예요. 그리고 그 앞자리를 비워놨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처음부터 올리려고 피곤하니까.
아, 그건, 그건 지나친 해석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 시나리오예요. 제 시나리오인데 피곤하니까 올릴 수 있죠. 아니 후보가 긴장해서 하루 종일 지역을 다니니까 좀 이동 중이라도 좀 토막잠이라도 잘 수 있게 하려면 이거 올리는 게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그거 해명이 보면 음. 발이 저려서 그랬다고 해명이 캠프에서 나왔는데 발을 꼬고 와 있어요. 음. 아니 발이 저린데 구두로 신은지 발을 꼬고 있다고.
<laughs> 세세하게도 보셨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실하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팽팽한 선거에서는 진실하게 하고 성실하게 하고 절실하게 하는 쪽이 이길 가능성이 많은데 음.
아니 근데
지금 하는 걸로 보면 그 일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봐요, 저는. 그냥 후보를 좀 편안하게 쉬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나간 게 문제가 되고 앞으로 안 그러겠다 하면 끝날 문제를 음. 해명도, 해명도 사실과 다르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게 그 지금 윤석열 캠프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사건이다.
음, 닉네임 카리스마 초님, 상호 비방만 하며 정책이 실종된 토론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셨어요.
아니, 정책 토론도 있었어요, 반쯤은.
네. 있었죠. 네, 네.
예.
음.
약간 있었지만은 좀 깊이 파고들지 못했죠.
네.
그런데 이제 남은 그 세 번의 어떤 법정 토론은 경제 부분, 정치 부분, 사회 부분 이렇게 나뉘어지가 있으니까 좀 나을 거예요.
법정 토론 있죠. 네. 네.
별로 안 나아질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네. 토론이 잘 되려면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티키타카 가끔씩 보면 아, 우리가 하는 거지만 네. 어떨 때는 좀 엇박자도 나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한 걸음씩 들어가면서 티키타카가 재밌게 될 때가 있거든요. 물론 후보 토론은 서로 적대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잘 되기는 어렵지만 사실 또 보수 진보로서 때로는 신경전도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까 우리가 영상에서도 잠깐 봤지만 이제 근데 사드다. 그러면 이제 그럼 사드를 우리 돈으로 일조 오천억을 주고 이제 포대를 하나 사와가지고 어디 배치한다면 어디다 하실 거냐라고 물으면 그 다음에 그러면 어디다 할, 할 거라는 얘기를 해야 되고 어디 어디 어디가 유력하다. 그러면 그 지역에 배치되는 지역의 시민들의 반대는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그전에 성주 배치할 때 나, 이제 문제가 봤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든가 이렇게 티키타카로 깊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지금. 저는 그래서 이제 선관위 주최 법정 티비 토론에서도 그렇게 한 걸음씩 계속 서로 간에 들어가는 이런 토론은 좀 어려울 거다. 잘 안 될 거다 그렇게 봐요. 그러나 다만 영역을 정해놨기 때문에 강제집행, 그러니까 선관위에서 주최하는 거니까 룰을 정해서 자기 대표 공약을 말하게 하거나 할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후보들의 주요 공약이 거기서 나타나고 그거에 대한 서로 간의 공방은 좀은 될 거다. 이제 그런 정도로 만족해야지 뭐 더 뭐 바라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후보가 처음부터 정책으로 접근하는 이제 노선을 갖고 있었는데 중간에 그 기조가 조금 흔들렸다는 거예요. 그 기조는 지금은 이제 회복해서 가면 된다고 저는 보고요. 다만 지금 대선 때까지 날짜가 이미 오늘 후보 등록이 됐잖아요.
아, 이십사 일. 네.
그러니까 삼 주 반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는 큰 이슈로 이걸 판을 바꾸거나 이런 건 거의 불가능한 시점에 왔다고 봐요, 저는. 이제 선거의 기본 구도도 이미 확정이 돼 있고 후보 구도도 뭐 단일화 그게 약간 변수로 남아있긴 합니다만 저는 그 결정적인 변수는 아니라고 보고요. 대체로 이슈도 정해져 있고 다 그래요, 지금. 그다음에 사람도 확정돼 있는 거고 바뀔 수 있는 건 정책밖에 없어요, 지금. 사실은. 그래서 네. 그 우리 지금까지 선거라는 게 뭐 큰 구도에서 결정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았지만, 그렇죠? 예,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될 때는 이인제 후보가 나와서 그 보수 분열 구도가 있어서 거기서 아슬아슬하게 됐고요. 이제 노무현 후보 될 때는 단일화를 통해서 하루아침에 그냥 지지율을 뒤엎는 이런 격변을 통해서 이루어졌고요. 그다음에 박근혜, 제일 비슷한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후보가 당선되었던 이천십이 년 대선하고 이번 대선이 제일 비슷하다고 저는 봐요. 미세한, 뭔지 모르겠지만 미세한 어떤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요소들이 그걸 결정하는 이런 선거로 지금 가고 있어서 저는 뭐 지금 정한울 박사 말씀처럼 뭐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검증하고 이런 건 언론이나 혹은 당의 기구나 이런 데 맡기고 후보 본인은 어 자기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 음. 이거를 <clears throat> 받아들이게 하기 위한 그런 정치 활동 쪽으로 좀 더 집중해 가는 게.
네. 자, 닉네임 마스님이 요거, 예, 이재명 후보도 토론회에서 김포 아파트값 언급했다가 논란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아, 아.
네. 네.
정문제 제기한 검단이라는 이름을 붙인 단체의 대표는 국민의힘 당 분입니다. 아. 그렇게만 설명할게요, 그냥.
예.
준주님께서 결국 이 안철수, 이재명, 윤석열 후보 단일화 이슈에서 다 벗어나서 누가 더 당선 가능성이 있습니까?
아니, 제가 그 바둑 얘기 좀 해도 돼요?
네.
나온 김에.
네.
바둑 도대체 몇 급 두세요?
아니, 아니 동네 바둑이에요. 근데 며칠 전에 신진서 선수가 양딩신 그, 그
네.
네, 이겼죠.
구단하고 구단인가 칠 단인가 하고 이제 삼 번기에서 이 국까지 이 대 영으로 이겼는데 그 이 국이요. 그 인공지능 예측으로는 음. 신진서 선수가 열, 그러니까 일곱 집 정도 이기고 있었어요. 반면으로 거의 열다섯 집 이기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신진서 선수가 안정적으로 두지를 않고 음. 상대방 진영으로 뛰어들어서 대마 네 개가 걸린 패싸움을 했습니다.
모험을 했죠.
네.
그러니까 그 끝나고 나서 신진서 선수가 뭐라고 인터뷰를 했냐 보니까 음. 조금 나은 것 같긴 한데 확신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안정적 마무리를 못하고 엄청난 대마 싸움을 벌인 끝에 피투성이가 되는 싸움을 하고 이겼어요.
음, 어떻게 끝내야 되지 확신이 없어.
이번 대선이 한 집 한 집 반 싸움인데 확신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음. 제가 본방 때 변호사님한테 여쭤봤잖아요. 왜 일 등 후보가 직접 후보 입으로 네거티브를 하지? 확신이 없는 거예요. 음. 조금 앞선 것 같긴 한데 이거 끝내기에 한 수 잘못 둔, 그러니까 확 대마 하나 잡고 싶은 그 욕망이 있는 거고.
네.
이재명 후보는 약간 뒤지고 있는 것 같은데 끝내기를 몇 수 잘 두면 아.
이길 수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리를 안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 싸움은 그냥 관전자로서는 무지하게 흥미로운 싸움이고요.
네. 아. 네. 네, 엠제이 네오님께서 윤석열의 적폐 수사와 노무현 정신 발언에 대해서 우리 두 분께 의견을 물어왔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여러 차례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노무현 정신이 뭐냐 이렇게 누가 물으면 그거를 제가 어떻게 정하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다만 사람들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좋게 얘기를 하면 내용이 여하하든 그럼 저는 좋죠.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아니 또 살아 계실 때 막, 막 비난했던 사람도 좋게 얘기하고 이러니까 저는 좋은데, 이제 윤석열 후보의 사상이나 철학이나 사고방식이나 살아온 것이 그거하고 별 관계는 없다. 다만 그런 사람도 좋게 얘기를 해주니 저로서야 뭐, 뭐 나쁠 건 없죠. 그런 정도로 받아들입니다.
아, 진짜요? 뭐 어떤 불쾌하거나 이런 거는 없으셨다고요?
<laughs> 아, 불쾌할 게 뭐 있어요.
아, 네.
이제 논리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어떤 분을, 분의 여러 면이 있잖아요. 여, 어떤 사람, 인간은 누구나 여러 얼굴이 있어요.
네.
근데 자기가 써먹고 싶은 것만 탁 갖다가 탁 써먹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음. 네, 네.
그러니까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음. 실수도 범했고 그, 그다음에 그 실수를 극복해보려고 몸부림도 쳤고 그러다가 도저히 이제 남한테 주는 그런 민폐를 막을 길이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거둔 분이잖아요.
네.
그러면 그냥 그 전제 위에서 얘기를 해주면 이제 불편함이 없는데 약간 야 진짜 끝까지 이용해 먹는구나.
네, 네.
음. 저는 그냥 정서적으로 음.
자, 네.
뭐 일단 좋게 말해주는 거는 좋은데 음. 그래도 그 사람 전체를 좀 우리가 보면서 어떤 면을 얘기하는 게 조, 좋을 텐데 어떻게 한, 한 인간의 어떤 여러 면 중에서 자기가 이용해 먹을, 먹는데 도움이 되는 것만 딱 뽑아다가 저렇게 말을 하냐.
네. 아, 네네.
다른 것 좀 같이 좀 살펴주지. 그런 건 있어요.
음, 너무 유리하게 발췌만 해서 네, 유리하게 써먹지 말자.
근데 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어요 라든가 이렇게 반응하는 것은 또 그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저는 봐요.
네. 네. 아. 네.
일단 좋게 말해주면 저는 뭐, 예.
네. 굉장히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